우리 안동과 경북의 사람들은 이제 모두 빨갱이가 하는 짓, 간첩이 간첩, 문재인이가 하는 짓 다 봤기 때문에 이제는 그 무서운 저력을 토해내서 간첩 문재인 일당을 처단하는데 앞장서야 합니다. 긍지 높은 안동과 경북은 모두 공개하라! 공개하라! 빨갱이 간첩 문재인을 사형에 처한다! 빨갱이 간첩 문재인을 사형에 처한다! 저 문재인, 노무현, 김대중 이 더러운 쓰레기 간첩 일당이 무려 육십 년, 칠십 년에 걸쳐서 누구도 모르게 대한민국을 몰래 야금야금 갉아먹고 들어와서 이제는 공권력의 전 분야를 장악해버리고 대한민국을 멸망시키려고 몸부림치는 이런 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민 전체가 들고 일어나갑니다. 이것은 국민 주권 그리고 국민 저항권이라고 하는 자유민주주의 역사와 철학의 가장 원천적인 원동력이고 원리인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전 세계 앞에 증명했다시피 한 사람 한 사람이 세계 어느 나라 국민들보다도 가장 뛰어난 자질을 가진 위대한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을 멸망시켜서 국제에다가 갖다 바치려고 이러한 음모를 꾸미고 있는데, 이러한 위장평화, 평화협정, 남북연방제 같은 반역 음모는 우리가 여적죄로 사형에 처한다. 모든 사실이 명백해져서 전 세계가 문재인이가 간첩이라는 사실을 공인하였기 때문에, 완전히 전 세계적으로 공인된 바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 누구라도, 우리 경찰 누구라도, 우리 군 누구라도 문재인을 처단하면 되는 겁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모든 국민이 집안에 있지 말고 거리에 나와 우리 구국 태극기 대열에 합류하는 겁니다. 십일월 십칠일 광화문 면세점 앞에서 전 국민이 통합해서 청와대로 몰려가는 천만 명 애국태기의 태극기의 물결로서 청와대를 포위하고 간첩 문재인을 끌어내서 처단한다. 위대한 국가 대한민국은 반드시 승리한다. 위대한 국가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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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국가 원로의 장경순 의장님께서 격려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안동 시민 여러분, 그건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지금 나이가 아흔일곱입니다. 지금 이 문재인이가, 문재인 정권이, 이거 빨갱이 정권이에요. 빨갱이 정권. 지금 우리나라를 이북에다 갖다가 바치려고 합니다. 김대중이가 탈조를 퍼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북에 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런데 김대중이가 뭐라고 했냐면은 북한은 핵을 가질 능력도 없고 의도도 없고 그런 일이 절대 없을 거다. 만약에 있다면 내가 책임진다고 하는데 죽어버렸는데 뭔 책임을 져. 노무현 정부는 전시작전 통제권을 갖다 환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때 이천육 년 사월 십사일 날 부시하고 만나기로 되어 있는데 내가 오일 날부터 가가지고 미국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백악관, 국무성, 국방성, 미의회, 헤리티지 재단 내가 아는 데는 전부 돌아다니면서 절대로 전시작전권을 환수하는 그런 건 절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꼭 두 시간을 연설한 거예요. 두 시간. 한미동맹을 더욱 굳건히 해가지고 꼭 우리하고 같이 혈맹국가로서 활력을 해서 도와달라고 그런 얘기인데 그 방향으로 꼭 되리라고 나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 해요.
안동데일리 조충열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동에 있는 동화는 다 색에 젖어가지고 변해야 됩니다. 양반 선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시절입니까 지금? 나라가 지금 백색한데 이 순간에 흥정을 같은 이 순간에 한가롭게 이 년 동안 이러한 보고도 이런 소리가 나옵니까? 머릿속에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이다. 행동.
제가 학창시절 속았습니다. 바로 방송 언론이 포장을 해서 선동을 하고 있었던 민주화, 민주화 외치면 바로 의식 있는 지성인이 되는 것 마냥 제가 속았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속았습니다. 햇볕 정책으로 같은 우리 민족끼리 총을 겨눌 것이 아니라 도와주고 어깨를 나란히 하여 무기 장사하려는 미국의 실제적인 독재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선동에 속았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떻게 이 북한을 상대해서 싸우셨는지 보고 난 후에야 제가 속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강경 대북 정책은 그동안 활개쳐오던 이 북한 김씨 삼 대 세습 체제를 무릎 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저는 깨달은 사실이 바로 이 자들은 약자에게 강하고 강자에게 약한 비겁하기 이를 데 없는 위선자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김영택 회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길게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세 가지 구호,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구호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일파만파 구국연합 공동대표이신 김수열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보니까 힘이 납니다. 예로부터 안동에서 시작해서 서울까지 우리는 어려울 때마다 의병들이 나와서 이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이 충절의 고향에서 이런 집회가 계속되는 한 이 나라는 자유대한으로 남을 것입니다. 문재인이 나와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공산주의로 내몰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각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들불처럼 일어나야 합니다. 이 사기꾼 정권을 몰아냅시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경 봉천사의 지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가의 안보와 경제도 문제지만 이 나라의 정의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거짓이라 말할 수 있고 부당함을 부당함이라고 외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나라의 은혜를 많이 입은 엘리트 기득권층이 더더욱 비급하게 이 탄핵 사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오로지 자기의 부귀 영화만 생각하고 나라의 은혜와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그런 애국심을 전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좌익 정권의 부당함보다도 자유한국당의 부당함과 비급함을 먼저 고발하고자 합니다. 전부 자지를 잘라야 됩니다. 그들은 남김없이 자지를 다 잘라야 됩니다.
그놈들이 전부 대통령 치맛자락을 잡고 십수년 동안 호가호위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서 자기들이 불리하다고 해서 대통령 뒤에서 칼질을 하고 적진에 던지고 도망친 놈들입니다. 그놈들이 다시 논공행상을 하고 원내대표를 하고 사무총장을 하고 대변을 합니다. 최소한 이 나라의 정의를 세우고 나라의 미래를, 미래를 기약하려면 김무성, 김성태, 김용태, 홍준표, 김영우, 유승민 여러분들은 자루에 넣기도 아깝습니다. 새끼줄에 뚫뚫 말아갖고 무거운 돌에 따라서 낙동강 깊은 물에 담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이 나라에 정의도 없으며 미래도 없으며 희망도 없는 암흑천지가 됩니다.
고대 트루스포럼 이종만 부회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행동을 실천해야 될 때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날은 기어코 반역자 문재인과 이 집단을 모조리 끌어낼 것입니다. 무법천지고 위법으로 대한민국 정권을 찬탈한 빨갱이 공산주의자 문재인 집단들을 우리 태극기 의병이 힘을 모아 처단해야 되는 그 날인 것입니다. 기어코 대한민국 정권을 찬탈한 후 마치 이놈들이 대한민국을 주적으로 삼고 대한민국의 정권을 찬탈하는 것이 적국을 점령한 점령군처럼 대한민국을 유린을 하고 각처에 있는 우리 애국 동지들을 무자비하게 구속을 시키고 국민의 피와 땀으로 일궈놓은 우리의 국고를 모조리 북괴에 퍼나르고 있는 것입니다. 기업이 망하고 해외 투자 자본이 떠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허리발을 졸르고 피고름을 짜고 있는데 어찌하여 국가 예산을 팔십조나 올리고 이놈들은 그 돈을 가지고 오로지 북괴 김정은에게 퍼나르기 위한 이런 불법 예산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이라는 놈은 이미 단체 세 곳으로부터 여적죄로 고발이 되어 있습니다. 여적죄라는 것은 적국과 합세하여 대한민국에 항적한 자는 사형에 처한다는 대한민국의 형법 중에 최고로 무거운 형벌인 것입니다. 형법 제구십삼 조 여적죄에 의하여 문재인은 사형에 처한다.
애국 시민 여러분, 그동안에 문재인이가 하는 짓거리를 다 보셨으니 이제 확실하게 다들 아실 것입니다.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은 빨갱이 간첩일 뿐입니다. 문재인은 국가의 놈이고 국가의 간첩입니다. 이 더러운 자식이 대한민국을 멸망시키려고 발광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모두 공기어서 간첩 문재인을 처단해야 됩니다. 간첩 문재인을 사형에 처한다.
문재인이 말 그대로 문제라. 문재인이 말 그대로 문제라.
아, 누가 올렸던데 왜 문제 이거 올리 대통령 올리지 누가 뭐 상인 그, 그 개인 사람이 올리겠어요? 가만히 있는 사람 가가지고 하나 가가지고 서울가 바로 앉았다 돈 하루 이만 칠천 원 쓰고 오지 왜 지랄하고 왜 그러는데 땅 짓하면 때릴게요.
조옥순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의 이 대한민국의 난구, 이 위기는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저렇게 감옥으로 몰아넣는 공산주의자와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공산주의를 먼저 싸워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개인의 생각 다 적고 우리의 적은 바로 문재인이기 때문에 문재인과 싸워야지 내부적으로는 절대 싸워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뭉쳐서 우리의 적, 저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오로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저렇게 억울하게 계시지만 저 감옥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의 공산주의자들을 다 드러나게 하지 않았습니까?